제가 미국에서 살 때 참 늘 가슴에 늘 안타깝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인디언이에요. 인디언들. 참 불쌍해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그 인디언들에게 찾아가서 교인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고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따뜻하게 위로하고 그렇게 돌아왔습니다. 제가 한 번은 그 인디언들에게서 아주 놀라운 얘기를 들었어요. 인디언은 열세 살이 되면 성인이 되는 거예요. 성인이. 그 자기 아들이 열세 살 되면은 인디언에 내려오는 전통이 있는데 어떻게 하느냐? 저녁에 생일 잔치를 딱 한 다음에 아버지가 이 아들을 데리고 깊은 산으로 올라간대요. 그럴 때 아들의 눈을 가린다는 거예요. 딱 눈을 가리고 무조건 따라와라. 아버지가 손 딱 잡고 그 먼 험악한 산 꼭대기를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깊은 산 속에 아들을 딱 세우고, 아들아, 너 이제 어른이 되었으니 오늘 중요한 테스트를 거쳐야 된다. 오늘 새벽에 올 때까지 절대 꼼짝하지 마. 서 있어라. 견뎌라. 그래야 어른이 된다는 거예요. 자, 아버지 간다. 그리고 눈을 풀어주고 아버지가 떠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들 생일날 졸지에 아이고 아버지가 나를 산속에 버리고 간 거예요. 그날 밤 여러분 아버지가 엄명했잖아요. 절대로 움직이지 마라. 거기서 견뎌라. 그랬으니 야, 밤이 어두워지는데 맹수의 울음소리가 있죠. 찬바람이 불죠. 막 으시시한 그 산골. 전설 따라 삼천리가 아니고 이렇게 훈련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 막 아유, 아버지가 어떻게 그럴 수 있나? 생일날 나를 어떻게 이렇게 버리나? 별 생각이 다 들고요. 무섭고 두려운 거예요. 그 밤을 견뎌야 돼. 그 밤을. 그래서 어떻게 하겠어요? 이 아들이 막 힘들지만 이를 악물고 참고 견디는 거예요. 그런데 아침에 새벽에 이제 동이 트는 거예요. 새벽이 환하게 밝아오는데 이제 모든 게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놀라운 건 그 숲속에 누군가 사람이 딱 활을 겨루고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어! 깜짝 놀라서 보니까 그분은 바로 자기 아버지인 거예요. 아버지가 자기를 버려두고 떠난 줄 알았는데 아버지는 밤새도록 그 자리를 지킨 거예요. 활을 겨루고 혹시 아들에게 위협이 올까봐, 맹수들이 쳐들어올까봐 아들을 있는 데서 끝까지 지키고 오는 거예요. 그 순간 아버지를 원망하고 버림받았다고, 아버지가 나를 떠났다고 그렇게 불평했던 마음이 참 눈 녹던 녹나. 그때 아버지가 다가와서 이 아들을 탁 안아주면서, 아들아, 너 인생 살아가면서 꼭 기억해라. 아빠는 절대로 떠나지 않는다. 너와 반드시 함께할 것이다. 야, 제가 이 얘기 들었을 때 얼마나 감동이 됐는지 몰라요. 여러분, 육신의 부모님도 인디안의 아버지도 결코 자식을 버려두지 않아요. 언제나 자식을 기억하고 밤새도록 말없이 서서 기다렸듯이. 그러나 여러분, 육신의 부모는 자식을 잊을 수 있어요. 버리는 부모도 있어요. 자식을 매질하는 부모도 있어요. 그러나 사람을 그럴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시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여러분 이 세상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을 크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이 에스겔 일 장부터 사십팔 장인데요. 에스겔의 모든 말씀의 주제가 뭐냐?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사십팔 장 마지막, 에스겔 사십팔 장 삼십오 절 마지막에는 이렇게 마치는 거예요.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읽으셨지만 크게 시작. 그 사방의 합계는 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한번 크게 외치세요. 여호와 삼마. 아멘. 삼마란 말은 뭐냐? There is. 그곳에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삼마이신 하나님. 내 지난날, 내 과거의 모든 아픔에도 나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앞에 미래에도 내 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잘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다 같이요. 시작. 과거에도 거기 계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아팠던 시간들이 언제냐? 첫째, 사백삼십 년 애굽의 종살이였어요. 참으로 이스라엘 역사에 배고프고 눈물 나는 세월이었어요. 두 번째가 오늘 본문의 배경인 바벨론 칠십 년 포로기였어요. 나라가 완전히 무너지고 바벨론에게 짓밟히고 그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바벨론으로 그들은 노예로 붙잡혀 갔어요. 칠십 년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지난날 일제강점기 삼십육 년의 그 고통의 세월을 우리 선배님들, 우리 부모님들 잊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일본 하면 그냥 가슴에요, 나도 모르게 어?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막 그에 대해서 너무 아픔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벨론 칠십 년입니다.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일 년, 이 년이 아닙니다. 칠십 년 동안 나라가 완전히 짓밟혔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칠십 년 만에 그들이 해방된 것은 그들이 전쟁에서 승리했습니까? 힘이 있었습니까? 그들이 능력이 있어서 해방된 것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울면서 감격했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 다 같이요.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예, 우리가 잘하는 거 아니라는 거, 우리 힘으로 온 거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마치 꿈꾸는 것 같이, 아유, 이 은혜를 어떻게. 그들은 너무너무 하나님께 눈물 흘리며 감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하, 나는 지금 이렇게 좋은 찬양 들어도, 이렇게 중앙교회에 와서 예배가 아름다워도 내 마음에 지금 너무 겪는 게 힘드니까, 너무 가슴 아픈 일이 많으니까 예배 올 때마다 고개를 들지 못하고 나는 왜 이럴까? 나는 되는 게 없어. 그러면 속으로 눈물 흘리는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오늘 지난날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여러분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내가 잘해서 여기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도 건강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에 와서 오늘도 믿음으로 찬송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복 주신 거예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다 지옥에 떨어져 영원한 형벌에 우리는 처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셨고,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열게 하셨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잊지 말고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얘기를 다시 한번 제가 반복해서 하려고 합니다. 어떤 분이 잠을 자는데 꿈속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환상을 하나 보여주셨어요. 어떤 환상이냐? 바닷가 모래밭을 쫙 보여주면서 자기의 지난날 인생을 파노라마처럼 쫙 보여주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자신과 함께 하신 걸 모래 자국을 통해서 보여주시는데 그 모래 자국에 발자국이 네 개 있는 거예요. 네 개. 두 발자국은 나의 발자국이요, 두 발자국은 예수님의 발자국. 예수님이 언제나 내가 가는 곳마다 예수님이 따라가셨어요. 이래 따라가셨어요. 그런데 한참을 지나다가 내 인생의 가장 어려운 시기 때는요, 발자국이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때 이분이 속상해가지고요, 꿈속에서 하나님 앞에 항변하는 거예요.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제일 어려운 때가 이때였는데 왜 이때는 발자국 두 개밖에 없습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고 했는데 도대체 그때는 어디 계셨습니까? 왜 두 발자국밖에 없습니까? 하고 하나님께 막 항의를 했더니, 조금 전에 영상 보셨죠? 주님께서 자기를 바라보시며 웃으시며 하는 말이, 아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너무 힘들어서 네 가장 어려운 시간에 그 발자국은 내 발자국이었고 내가 너를 업고 지나왔다. 할렐루야. 여러분, 지난날 여러분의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내가 잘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업고 이 자리까지 오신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이 은혜를 잊지 말고 오늘 가슴 열고 우리가 그래 맞아, 지난날 내 인생에도 어려운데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셨잖아. 오늘 이거 내가 못 이기겠나? 살다 보면 사라진다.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살다 보면 사라져. 이거 이겨야 돼. 버티고 견뎌야 돼. 그렇게 감사하면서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진리가 뭐냐? 오늘 다 같이 두 번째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현재도 여기 계시는 하나님. 과거에도 함께 하신 하나님, 여호와 삼마 하나님은 오늘의 이 눈물난 현장에도 아픔에도 광야 같은 생활이지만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려움 당할 때마다 우리가 사탄에서 절대로 지면 안 됩니다. 사탄은 그 문제에 우리의 눈을 다 빼앗기게 하여 상황에 다 마음을 빼앗기게 해서 주님이 함께하는 걸 깨닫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신앙은 영적 전쟁이에요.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오늘 결단하고 교회에 올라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때 뭘 깨닫습니까? 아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제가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성경에 나오는 귀한 말씀이에요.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여러분 보세요. 야곱이 아버지 속이고 형을 속이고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 축복을 얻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복수가 두려워서 어? 하란으로 도망가지 않습니까? 그 축복 욕심 때문에 모든 것 버려두고 그는 하란으로 도망가는 거예요. 가는 도중에 여러분 잘 아는 대로 베델 들판에서 홀로 누워 자잖아요. 그 꿈속에 하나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을 듣죠. 그런 다음에 야곱이 깨어나서 한 말이 뭡니까? 이십팔 장 십육 절 잘 보세요. 다 같이 시작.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여러분, 이 귀하게 보셔야 돼, 이 말씀. 사탄은, 마귀는 우리의 눈을 가려버려요. 문제가 생기면 문제 때문에 다 영안을 가려버려요. 그래서 나 혼자밖에 없는 것처럼 우울해지고 답답해지고 힘들어지니까 교회도 나오기 싫은 것이고 찬송하는 것도 막혀. 기도해야지 아는데 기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말씀 앞에 가까이 못 가는 거예요. 절대로 마귀에게 지면 안 돼요. 이럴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더 성전에 다시 교회로 다시 예배로 올라와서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깨닫게 해주시는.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제자들이 다 도망가네. 뿔뿔이 흩어져서 고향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얘기 아시죠? 모든 걸 한순간에 다 잃었습니다. 꿈을 잃어버려서, 희망을 잃어버려서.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다 터벅터벅, 어? 그 고향길로 낙심하고 가는데 둘이 아니었어요? 세 사람이었어요. 누가 계셨습니까? 예수님이 계셨죠. 예수님 알아보셨습니까? 몰랐어요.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 말씀 보십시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육 절 다 같이요. 나중에 그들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시작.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
여러분, 믿음이 막히면요, 한순간 눈이 가려워져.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데 깨닫지 못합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축복합니다. 다른 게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이 뭡니까? 예수님이 오늘 어떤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실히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비록 눈물 나는 일이 있고 가슴 아프고 실패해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여러분 존귀한 사람이라. 이걸 깨닫고 감사로 일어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래서 이제 유학 생활을 할 때 초창기에 너무 가난하고 힘들었습니다. 그때 한 번은 가족이 이렇게 미국 교회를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 목사님 설교를 평생 제가 못 잊겠는 거예요. 그분이 설교하시다가 주머니에서 양복에서 뭘 꺼내는 거예요. How much is it? 미국에서 가장 큰 돈입니다. 백 달러입니다. 요즘 우리나라 말로 하면 백십삼만 원 정도 되죠. 미국에서 제일 큰 돈이 백 불입니다. 이걸 딱 꺼내면서, 여러분 백 불을 주신다면 갖겠습니까? 아니고 다들 why not? 누구나 갖지. 그러니까 모두 다 박수 치면서 어, 당연하지 막 이러는 거예요. 저도 백 불이 귀할 때입니다. 아멘. <laughs> 저도 백 불이 귀합니다. 그랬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분이 어떻게 했냐? 맞습니다. 백 불은 가치 있는 돈입니다. 그러면 딱 접는 거예요. 여러분, 이 돈을 접었습니다. 이 돈이 접혀져 있습니다. 그래도 가지시겠습니까? 당연하지, 당연하지. 접었다고 안 가집니까? 모두가 다 why not? Sure! 박수 치면서 빨리 달라고 막 줄라면 빨리 달라고 그래요. 그러더니 그 다음 뭐 어떻게 하느냐? 이 돈을요, 구개는 거예요. 땅바닥에 버려. 그리고 밟아. 그리고 주워서 다시 올라와서 그래도 가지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렇죠. 뭘 고민할 게 있습니까? 아, 이게 밟혔다고 이 돈 아닙니까? 뭐 조금 더러운 거 묻었다고 돈 아닙니까? 이거 지금 내 돈입니다. <laughs> 에? 이거 뭐 구겨졌다고 이거 안 갖겠습니까? 여전히 백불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 제가 뭘 설교하는지 알잖아요. 저는 목사니까. 그 자리에 펑펑 울었어요. 아, 그거구나. 이분이 지금 뭘 설교하는지 바로 이거구나. 우리가 지금 실패하고 우리가 부족하고 가슴 아픈 일이 있더라도 저와 여러분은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이라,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가치. 이 백불자기가 구겨져도 짓밟혀도 여전히 가치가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 눈물 나는 순간에도, 가슴 아픈 순간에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게 예배라는 거예요. 이게 예배예요. 이게 회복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시편 백십팔 편 육 절 칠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가 여러분을 돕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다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은 미래에도 거기 계시는 하나님. 아멘. 그 미래가 언제예요? 우리가 죽음의 순간에도, 아니 죽음 이후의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그곳에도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그래서 그곳에는 눈물도 고통도 없는 아버지의 집에서 영원토록 영생을 누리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안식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이게 끝이기 때문에 죽음이 두려운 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 시온 찬양이 때마침 제 설교와 맞게끔 찬양해 주셔서 얼마나 저는 감사해요. 여러분, 이 땅에 우리가 마음을 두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은 어차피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고 우리가 주님 부르시면 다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어디에 소망이 있습니까? 우리가 죽어도 갈 곳이 있는 거예요. 영원한 천국이 예비되어 있어요. 거기에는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는, 거기에는 차별도 없는 영원한 기쁨이 있는 아버지의 집으로 우리가 영원히 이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를 기다리고 준비하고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은 이 땅의 어떤 어려움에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다시 한번 믿으시면 아멘. 자, 설교를 마칩니다. 제가 이번에 여수에 가서 여수에서 우리 교단에서 제일 오래된 교회를 제가 찾아갔고 그 목사님을 만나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하고 얘기하는데 제가 진짜 은혜되는 간증을 하나 들었어요. 목사님, 어제 저희 권사님 한 분이 돌아가셔서 이제 내일 장례를 치릅니다 그러는 거예요. 수요일 날 그러니까 장례를 치르는 거, 화요일 날 들었으니까. 근데 그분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무슨 얘기냐면, 그분이요, 지금으로부터 오래전에, 그러니까 삼 년, 사 년쯤 되는데 전에 췌장암 판정이 됐대요. 췌장암 말기에. 그래서 삼 개월밖에 못 산다. 큰 병원에서 의사들이 그렇게 사형 선고를 내렸어요. 그러니까 이 권사님이 췌장암이란 소식을 탁 판단을 들었을 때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겠습니까? 그런데 마음을 췌장암에 뺏기지 않았습니다. 삼 개월밖에 못 살지만 이 권사님은 믿음의 사람이고 기도의 사람이니까 그때부터 하나님 앞에 새벽기도 나오면서 어떤 소원을 가지냐. 하나님, 저 꼭 살려주십시오. 언제까지? 성경 쓸 때까지만 살려주십시오. 성경 한번 필사하고 갈 테니까 하나님 지금까지 성경 못 썼는데 꼭 한번 성경 써보고 읽고 내가 써보고 천국 갈 테니까 그때까지만 살려주십시오 하고 성경을 쓰기 시작했는데 놀라운 것은 삼 개월이 지나도 안 죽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삼 개월밖에 못 샀는데 삼 년이 뛰어넘도록 하나님이 건강하게 해주시고 삼 년 안에 필사했다네요. 삼 년 동안 몸이 아픈데도 필사를 하고 두 번째 필사하는데 사 년 만에 지난 주간에 돌아가시고, 그래서 온 교회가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 항암 받는 고통 중에도 권사님이 필사하신 그것 때문에 교회가 영적으로 큰 부흥이 일어나. 아, 저렇게 아픈 분도 성경 쓰는데 우리도 성경 써야 되지 않나? 아니, 성경 못 쓰면 읽기라도 좀 하자. 그래가지고 온 교회가 어린이부터 어른들까지 말씀 앞에 돌아오는 큰 역사가 있었다 하는 간증을 들은 거예요. 여러분, 소망을 하나님의 나라에 두는 사람은, 미래에 두는 사람은, 죽은 너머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는 사람은 현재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떤 암이 와도 그래, 내가 이것 좀 못 이긴다, 암이야 암, 이러고 이겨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은혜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포항중앙의 모든 성도님, 끝까지 과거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미래도 죽음 너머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좋으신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이번 한 주간 감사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